Getting in habit of asking questions가 주어죠. Transform이 동사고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습관을 갖는 거 어떤 습관?
질문,
질문하는 습관을 갖는 것은 너를 바꾸는데 뭐로 바꾼다? 어, 적극적인 어, 듣는 사람, listener를 바꾼다.
적극적, 동사,
이런 는 강요하는데 네가 뭐하고 강요해? 가지도록 강요하죠. 다른 내부의 삶의 경험을 갖도록 강요하죠.
내, 사,
왜냐하면 너는 실제로 듣고 있을 텐데 어떻게 듣고 있을 거기 때문이야? 더 효과적으로 듣고 있을 거기 때문이죠.
효과,
너는 알죠? 대대 알지?
때,
때때로 뭐 했을 때? 네가 be supposed to 뭐뭐 해야만 한다죠? 뭐, 뭐 하기, 뭐 해야만 했을 때? 뭐 하기로 되어 있다죠? 뭐 하기, 그러니까 이게 예정 아니면 의무거든요? 이게 뭐, 뭐 할 때? 듣고 누군가를 들을, 들어야만 할 때, 너의 마음이 뭐 하기 시작해? Wonder.
동요한,
어, 동의하고 산만하기 시작하는 거죠. 모든 선생님은 알죠? 이것이 일어나, 자주 일어난다는 거 알죠? 수, 학생들에게 수업에서. 네. 아, 그 다음 문장이 좀 어려운 것 같네, 그 다음 문장이. 네, 보면, 아, it is that 강조문이죠? 네, it is that 강조문이고, 얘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끊으면 되겠네. 일단 해석해 봅시다.
어,
바로 뭐가 너의 머리 안에서 goes on, 너의 머릿속에서 어, 일어나고 있는 것이, 그것이 만드는데 모든
주관한, 다,
차이를 만드는 거죠. 모든 차이를 만드는 거지. 어디서의 차이를 만들어?
얼마,
얼마나 잘 네가 바꾸는지, 뭘 바꾸, convert A into B죠. A를 B로 바꾸다지. 네가 들은 것을 뭐로 바꾸는지, 어떤 것, 네가 배운 것으로 바꾸는지, 얼마나 잘 바꾸는지의 차이를 만드는 것은 바로 뭐다?
배운 것,
너의 머릿속에 일어나는 것이다. Listening은 네, 충분히, 충분하지 않죠. 만약 네가 지속적으로 뭐 된다면, 참여되어진다면, 어디에?
포함,
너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에 참여된다면, 어떤 것에? 네가 듣고 있는 것에 참, 지속적으로 질문하고 참여된다면, 넌 알 것이다. 뭐 할 거냐면, 심지어 지루한 강의하는 사람도 되는데 뭐 되게 될 거야. 약간 더 흥미로운 사람이 되겠지.
흥미,
혼자 질문하고 혼자 답하고 있을 테니까. 왜냐하면 많은 관심이 오는데 뭐로부터 오는 거야? 네가 만들어내는 거로부터 오기 때문이지. 네, 뭐라기보다는 그 강사가 제공하고 있는 거라기보다는.
즐거움,
그죠? 그러니까 강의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다. 너 안에서 스스로 계속 질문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되니까. 마지막 문장, 네, 중요하겠죠? 하나 더 있네요. 네, 다음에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 말을 할 때 넌 뭐 할 필요가 있다?
너가,
네. to부정사의 수동태 형태죠? To be 뭐야? 아, 좀 수동태 형태 아니구나.
Provoke는 뭐니? Provoke.
불러일으키다.
어, 불러일으키다. 그렇죠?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있을 필요가 있다. 이게 한 단어로 치환했다. 그죠? 그러니까 provoking 하다고 생각될 필요가 있다라는 해석이 되겠네요. 그죠? 다시 to be 피피 수동태인 것 같습니다. 수동태라는 게 낫겠다. 다 누군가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을 때는 뭐 할 필요가 있다? 생각되어질 필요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될 필요가 있어? Provoking 하다고. 그죠? 생각될 필요가 있다. 뭔가 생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생각될 필요가 있다.